자, 명심보감 성심편입니다. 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 겸손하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명심보감 성심편 제십일 장입니다. 지나간 일은 밝은 거울 같고 미래의 일은 어둡게가 칠흑 같다. 제십이 장. 내일 아침의 일을 오늘 저녁 무렵에 꼭 알지 못할 것이요, 저녁의 일은 포시에도 꼭 알지 못한다. 포시는 오후 세 시나 다섯 시 사이입니다. 제십삼 장. 하늘에는 예측할 수 없는 비바람이 있고 사람은 아침과 저녁으로 화와 복이 있다. 지나간 일은 뭐 순식간인 것 같고 화나지만은 뭐 다 기억도 못합니다만은, 근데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죠. 당장 저녁이 어떻게 될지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너무 기고만장 오만할 필요 없고 겸손해야 되고 언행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최선인 것처럼, 아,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자, 제십사 장. 석자 흑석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는 백년의 몸을 보존하기 어렵고 이미 석자 흑석으로 돌아가선 백 년 동안 무덤을 보존하기 어렵다. 살아있는 동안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죽어야지 안전하죠. 그런데 죽고 나서도 안전하지 못해요. 백 년 동안 무덤을 보존하기 어렵다. 어떻습니까? 산에 묻어놓으면 어떻습니까? 산사태, 산사태 일어나죠. 또 불나지요. 어? 신도시 개발되죠. 댐 생기죠. 그래서 죽고 난 뒤에도 백 년 동안 몸을 보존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게 우리네 인생이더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만 그만 떨지 말고 겸손하게 살고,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야 된다.